요거부터 먼저 보시죠. 제가 어, 점검이 늦어질 것 같아서 미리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. 자, 드디어 타이틀 업데이트 이어 시즌, 이어 세븐 시즌 쓰리 포인트 투, 이제, 이제 새로운 시즌의 어떤 마이너 패치 부분인 거죠. 이어 세븐 시즌 쓰리의 이제 마이너 패치 두 번째 내용입니다. 패치 내용을 쭉 살펴보니까 기본적으로 크게 여섯 가지 내용으로 구성이 되어 있더라고요. 주요한 일정 변경, 그 다음에 디비전과 어쌔신 크리드와의 콜라보, 그리고 뱅가드, 뱅가드 오버드라이브라는 어떤 특별한 이벤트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치장 아이템에 대한 변경사항이 있고, 그 다음에 주간 textile 상자에 대한 또 추가적인 내용이 있고요. 그리고 버그 수정 및 개선사항, 이렇게 총 여섯 가지 카테고리로 패치 노트가 좀 구성이 되어 있더군요. 먼저 주요한 일정 변경을부터 보시면은 어, 향후 몇 번의 타이틀 업데이트는 화요일이 아닌 목요일에 임시로 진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. 어, 어느 정도 기간까지일지 모르겠지만 향후 일정 기간 동안은 화요일이 아니라 목요일에 업데이트가 진행될 예정이라고 하고 있네요. 어, 이게 글자체가 마음에 안 들지? 요걸로 가자. 이걸로 가고 글자 크기는 십으로 고정을 딱 해주고요. 어, 그래서 언제까지일지 모르지만 임시로는 목요일에 있을 예정이라고 합니다. 그러면은 아, 주간 뉴스 영상을 화요일에 녹화를 하고 목요일엔 또 업데이트 영상을 <laughs> 녹화를 해야겠네요. 아, 피곤하구만. 아, 이놈들 좀 하루에 하루에 해주지. 어... 아마 그 십 주년 이벤트 준비하다가 지금 일이 밀려가지고 이렇게 된 것 같기도 합니다. 음, 당분간은 화요일이 아니라 목요일로 업데이트될 예정이다 라고 음, 공지를 하고 있고요. 자, 그 다음 이야기, 디비전과 어쌔신 크리드의 콜라보레이션 이야기였죠. 일단 기간은 일월 이십구일부터 이월 이십, 아, 이월 십이일까지 이 주 동안 진행될 예정이고요. 기간 한정 이벤트 패스가 출시될 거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벤트 패스로 인해서 무료, 어, 무료 의상은 두 개가 있고, 그 다음에 무료, 어, 팔 패치 두 개, 그 다음에 무기 스킨 두 개 해서 무료가 여섯 개고요. 그 다음에 유료 의상 두 개, 가방 장신구, 어, 유료 가방 장신구 한 개, 그 다음에 유료 팔 패치 한 개, 요렇게 유료로 되는 게 총 네 개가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여섯 개나 무료로 되어 있기 때문에 좀 즐기시기에 꽤 괜찮으실 거예요. 즐기시기에 꽤 괜찮을 텐데, 어, 이게, 아, 글씨체 이렇게 마음에 안 들어 이거. 음, 무료 의상도 두 개가 되고 무료 팔 패치도 두 개, 무료 무기 스킨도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의 해당 기간 동안 빠르게, 어, 레벨업 하셔가지고 얻으시면 됩니다. 어, 얻는 방법은 보상 획득 방법은요, 시즌 엑스피, 어, 시즌 경험치죠. 시즌 경험치를 획득하면 경험치 양에 따라서, 어, 그 보상이 해금되는 형태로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시즌 경험치 획득을 통해 가지고 보상을 얻으실 수 있으시니까, 음, 시즌 경험치를 좀 빠르게 얻는 방법은요, 최우선 목표, 어, 최우선 목표를 잘 이용해 주시면은 시즌 경험치를 좀 획-, 빠르게 획득하실 수 있게 됩니다. 그래서 어쌔신 크리드와 콜라보레이션 이벤트 같은 경우는, 음, 이벤트 패스를 통해 가지고 일월 이십구일부터 이월 십이일까지 획득이 가능하시고, 시즌 경험치 획득을 통해서 보상을 해금하는 형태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. 자, 이게 두 번째 내용이었고요. 그 다음에 뱅가드 오버드라이브라는 또 이벤트가 있을 예정이라고 합니다. 기간은 일월 삼십일부터 이월 삼일까지, 어, 며칠이지? 한 오 일 정도 진행되나 보네요. 일월 삼십일부터 이월 삼일까지 약 오 일 정도 진행될 예정이고, 이벤트 기간 동안에는 특정한 버프가 주어지는 형태의 이벤트입니다. 어떤 버프가 주어지냐라고 봤더니 재장속, 재장전 속도 오십 퍼센트, 그 다음에 무기 죽기 속도 오십 퍼센트, 상태 이상 저항 사십 퍼센트, 이동 속도 이십 퍼센트, 적 처치 시 방어도 회복 십오 퍼센트, 요렇게 버프가 주어진다라고 합니다. 그래서 좀 더 적을 죽이기 좀 편하게 진행이 될 것 같고, 특히나 상태 이상 저항이 높아지는 것 때문에 역화를 사용한 빌드가 요 오 일 정도 기간 동안에는 좀 재밌게 쓸 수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. 요런 이벤트가 또 있을 예정이고요. 일월 삼십일부터 이월 삼일까지. 자, 그 다음에 치장 아이템 관련한 변경사항이 있다라고 하는데, 어떤 변경사항인지 한번 볼까요? 하면은 요 내용이 추가가 되었죠. 어, 기존 상점에서 판매된 치장 아이템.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상점은 의류 상점이죠. 어, 기존 의류 상점에서 판매되던 치장 아이템 열다섯 종이 오픈 월드 전리품으로 변경되었다라고 합니다. 즉 오픈 월드, 그러니까 필드 활동하다 보시면은 아이템 상자나 그 여러 가지 잡동사니 상자들이 있거든요. 그런 상자들에서 획득이 가능한 형태인 걸로 보여지고 있어요. 근데 문제는 이제 이미 보유한 아이템은 중복으로 획득되지는, 중복으로 획득되지는 않는데요. 요거는 조금 아쉬울 수 있는 부분이고, 저 같은 경우는 이미 거의 모든 의상을 다 갖고 있어가지고 이게 약간 무슨 의미가 있나 싶긴 하지만, 어쨌든 의류가 없으신 이제 신규 요원분들한테는 굉장히 큰 희소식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어떤 아이템들이 추가가 되는가 라고 봤더니, 일단 시티러너 및 핑크 tracksuit 의상 파츠가 추가가 되고요. 이거 이외에도 제 아미 점퍼, 그 다음에 아노락 재킷, 후드 스웨트셔츠, 러닝 베스트, 뭐 워크 팬츠, 조깅 팬츠, 모스키토 모자, 그 다음에 쉐이드 캡, 모터사이클 안경, 핑크 tracksuit 신발, 핑크 tracksuit 재킷, 핑크 tracksuit 팬츠, 에코러너 팬츠, 에코러너 티셔츠, 에코러너 스니커즈, 요런 의상이 추가가 된다라고 합니다. 요렇게 총 열다섯 개, 어, 이렇게 열다섯 개가 추가가 될 예정이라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신규 요원분들, 의상이 좀 적으신 신규 요원분들에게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 되니까 여러분들 필드 활동하시면서 아이템 상자 여셔가지고 다양한 종류의 의상들, 무료로 풀리는 의상들 또 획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textile 상자, 우리 대뉴 위버죠. 어, textile이라는 거는 그 의류 상자, 의상 상자를 열게 됐을 때 기존에 소, 가지고 있던 의류와 중복된 의상이 나오면 이거를 textile이라는 재화로 바꿔줘요. 그 재화를 가지고 아이템 상자를 살 수 있는 상인이 있습니다. 그 상인이 대뉴 위버라고 하고요. 그 대뉴 위버한테 새로운 아이템 상자가 추가가 된대요. 그래서 이 textile 상자 같은 경우는 고인물들한테 <laughs> 어, 올드 유저한테 굉장히 좋은 이 그 버, 뭐냐 새로운 패치라고 보여지고 있고요. 자, 자세히 보도록 합시다. 자, textile 상인에서 구매할 수 있는 새로운 강화된 레거시 시즌 상자라는 게 추가가 된다라고 합니다. 어, 강화된 레거시 시즌 상자라는 게 추가가 되고요. 획득처는 데뉴이버에게서 획득을 하실 수가 있고요. 어, 이거 왜 안 되니? 그리고 개수는 주, 매주당 두 개로 고정이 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강화된 레거시 시즌 상자는 매주당 두, 매주 두 개가 무조건 판매가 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. 그래서 상자 구성품을 보게 되면 어떤 게 포함되어 있냐라고 하면요. 레거시 시즌 장비 세 개는 확정이래요. 어, 레거시 시즌 장비면은 이제 지난 시즌 장비죠. 지난 시즌, 어, 지난 시즌에서 나왔던 장비. 여기에 있던 브랜드, 세트 아이템, 나이타, 네임드 아이템, 무기가 포함돼서 여기서 세 개는 무조건 확정이고, 이전 시즌 패스의 기어 염료가 또 확정으로 준저 주어진다고 합니다. 근데 이거는 미보유시, 보유하지 않았을 경우에 확정으로 주어지고 총 백 종의 염료를 갖고 있다라고 하고요. 만약 모든 염료를 보유할 경우에는 장비만 획득, 획득하게 되겠고, 어, 이거를 확인하는 방법은 상자 미리 보기를 했을 때 염료가 보이면 획득이 가능하고 안 보이면 이미 염료를 다 모은 상태라고 합니다. 그 다음에 이십오 퍼센트 확률로 지난 시즌에 특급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다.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꽤 특급 부품 모으기 굉장히 좋은 그런 방법론이 되겠죠. 요거는 대신에 이십오 퍼센트 확률이기 때문에 무조건 나온다는 건 아니었고요. 그리고 포함된 시즌 범위는 시즌 일부터 육 년차 시즌 이까지 어, 되고 있고 향후 확장이 예정되어 있다고 합니다. 육 년차 시즌 이면은 이게 이어 식스 시즌 이잖아요. 현재 이어 시즌 시즌 이어 세븐 시즌 쓰리니까 어, 이어 식스 시즌 쓰리랑 이어 세븐 시즌 원, 이어 세븐 시즌 투는 없네요. 아쉽게도. 세 개 시즌이, 어, 포함되진 않았는데 향후 확장이 예정되어 있다라고 하니까 좀 기대해 볼 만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획득 가능한 특급 아이템 목록. 여기서 말하는 이십오 퍼센트 확률로 특급이 나오고, 나오게 되잖아요. 여기에 어떤 특급이 포함되어 있냐 라고 보시면요, 어마무시하게 많아요. <laughs> 어, 거의 뭐 사마귀, 불쾌, 메멘토, 역화, 웨이브폼, 스콜피오, 여기서 좀 가를까? 카타르시스, 공포의 칙령, 블루스크린, 바풍 꼬마벌, 삐삐너클, 주치, 신성제국, 그 다음에 닌자바이크, 백팩, 쇼커펀치, 성일모의 엔진, 강철어파, 수직과, 모스키토, 러기드 건틀렛, 아코스타 무릎보호대, 오버로드, 스트레가 백인대장 칼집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자, 이 말은 제작으로 얻어지는, 어, 제작으로 얻어지는 특급이랑 그 다음에 일부 특정한 미션으로서만 얻어지는 특급 있죠. 레굴루스, 독수리, 탐식자, 어, 우로보로스 이런 애들 빼고, 어, 이런 애들 빼고 일반 드랍으로 얻을 수 있는 모든 특급은 다 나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십오 퍼센트 확률로 요 특급 중에 하나가 나온다고 하니까 이것도 또 재밌게 잘 노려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데니위버를 찾는 방법이죠. 데니위버를 어떻게 찾는가? 요거는 제가 예전에 영상으로도 한번 알려드리긴 했었는데, 가장 먼저 맵 곳곳에 출몰하는 밀고자를 찾아야 됩니다. 가장 먼저 밀고자를 찾아야 돼요. 어, 그래서 미, 어, 미국사 박물관, 미 역사로 돼 있잖아요. 미국사 박물관이라든지 아니면 그 미항공 우주국 본부, 그런, 이런 근처에서 좀 나오긴 하거든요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다크존, 저는 개인적으로는, 어, 동부 다크존 에코시티인가 델타시피, 에코, 에코시, 에코시피였던 것 같은데, 에코시피에서 다크존 말고 맵 쪽으로, 그러니까 원, 백악관 쪽으로 나와서 오른쪽 건물 이 층을 좋아합니다. 어, 일단은 밀고자를 찾아야 된다. 요게 포인트죠. 그러니까 밀고자를 찾아서 대화를 하면은 맵에 두 개의 쇼핑카트 아이콘이 생겨요. 그 중에 하나가 데니위버의 쇼핑카트 아이콘이 있습니다. 여기를 찾아가시면 돼요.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밀고자를 찾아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. 그 다음에 데니위버의 쇼핑카트 아이콘을 찾아가시면 됩니다. 요게, 어, 신규 주간 텍스타일 상인 상자에 대해서 또 패치가 된 내용이 되어 있고요. 마지막으로는 버그 수정 및 개선 사항이라고 되어 있는데, 첫 번째는 정찰에 대한 내용. 네, 이제 정찰 팔의 활동 이에 하이에나 활동만 카운트 된다는 점이 명시되지 않았던 문제를 수정했다라고 합니다. 이게 정찰 팔의 활동 이가 그 페더럴 트라이앵글에서 활동하는 건데, 이때 하이에나 활동을 해야 되거든요. 근데 하-, 어디에도 하이에나 활동을 하라는 단서가 안 나왔어요. 그래서 이 부분을 패치를 했다라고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엔피씨 동료, 어, companion이죠. 우리 이번 시즌 엔피씨 동료들.
얘네들아, 얘네들에 대해서 각종 버그 수정을 했다라고 합니다. 뭐 명령을 잘 안 들었나 봅니다. 그래서 이런 각종 버그 수정을 했는데 뭐 버그 수정을 해도 뭐 마음에 안 들어요, 솔직히. <laughs> 어, 솔직히 별로 마음에 안 들어요. 어쨌든 버그 수정 열심히 했다라고 있고요. 장비 및 무기 보시면은 여전히 땜장이 탤런트 효과를 중첩시키는 버그가 있었나 봅니다. 요거를 또 수정했다라고 하고요. 그 다음에 특급 조끼 비콘의 유대 탤런트가 피브이피 구역에서 피브이피 전용 스택에서 전환되지 않고 어, 피비, 피브이, 피브이피 보너스를 모두 부여하던 문제를 수정했다라고 하네요. 어, 이건 좀 컸는데 어, 원래 피브이에서 피브이피로 바뀌면서 그 수치가 낮아져야 되거든요. 근데 수치가 낮아지지 않고 어, 저 그대로 적용이 되는 버그가 있었나 봅니다. 어, 그래서 요렇게 해가지고 각종 버그 픽스까지 해서 총 여섯 가지 내용, 어, 주요한 일정. 이제 앞으로 당분간은 업데이트가 목요일에 있을 예정이다. 그 다음에 어쌔신 크리드와의 콜라보레이션, 이제 오늘부터 시작해서 이월 십이일까지 진행될 예정이다. 뱅가드 오버드라이브 이벤트 일월 삼십일부터 이월 삼일까지 오 일 동안, 어, 스펙이 업그레이드가 되는 이벤트가 있을 예정이다. 그 다음에 시장 아이템 변경사항, 요거는 일부 의류 아이템, 상점에서 판매되던 의류 아이템이 이제 무료로 필드에 풀리는 게 있다. 그 다음에 신규 이제 주간 textile 상인 상자에 대한 업데이트, 어, 데니위버의 새로운 아이템 상자가 판매가 될 예정이다. 그리고 일부 버그 수정 사항, 요렇게 패치가 될, 되었습니다. 요 내용도 편집해가지고 유튜브에 영상을 올릴 예정이니까 또 관심 있으신 분들 많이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
They say you gotta bend, you gotta break. Meet the world halfway for your own sake. But every step back steals a little more light, till you're standing in the dark, thinking it's right. Hold on.